와, 저거 잘 받아가면 저렇게 가더라고.
와우.
와, 잘 탄다.
자세 봐. 자세 낮은 거 봐.
와, 멋있어.
와우.
와, 진짜 멋있다.
몰라, 몰라, 몰라.
와!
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구피라 레귤러네.
저 넘어진 거 아니? 안 넘어졌다.
아, 마지막에 웨이브 있네.
웨이브 당연히 있지.
역시 선수인가?
자, 현재 시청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저렇게 봤지?
어? 와, 대박이다.
점프대 붙어서 들어가는 거 봤어?
오빠 방금 봤어요, 저기서? 그니까 베이스가 붙어있다.
딱 이렇게 이대로 이렇게 한
어디에 붙어 있어?
저렇게 가야 되는구나.
어디에 붙어 있어?
아니, 우리는 저기서 다 날랐단 말이지.
아,
근데 저기서 베이스를 붙여서 몸을 받는 거야.
점프밖에 안 돼.
어.
그런 베이스가 붙은 상태로 가니까.
그래야 저기를 줄이지.
그니까. 근데 보여야 말이죠.
말처럼 안 된다고. 에이씨.
이거 하잖아. 애들 보니까, 그러니까 웨이브도 가기 전에 손을 이렇게 올리더만. 저기 선수 애들 지율이랑 막 걔네 있잖아.
근데 맨날 맨날 탈 거
걔네들 다
이러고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러자.
맨날 타죠?
네, 타긴 타요.
자, 해설해 주세요. 우리 전문가로서.
그니까. 우리 잘 모르니까.
저 걸리면 혼나갖고.
혼난다고?
아, 네네. 아, 혼난답니다.
아, 그렇구나.
심판 봐야지, 그치. 예.
그래, 우리 심판 괴롭히지 말자.
김문신 보셔야지, 김문신.
와, 근데 바로 옆에서 보니까 졸라 재밌다.
여기가 재밌네.
근데 보드크로스는 이제 한눈에 안 들어오니까 그게 좀 그게 있어. 그래서 작년에 대회 있을 때 좋았는데. 자, 모빌 지원해 주시는 우리 고생하시는 붕. 자, 김도 대표님께서 내려오고 계십니다.
아, 도형 모빌 타.
근데 봐봐, 뭔가 유난히 느려 보이지 않아?
모빌 택시, 오늘 모빌 택시 기사야. <laughs>
모범 택시와 같은 한 명도 없지?
한 명. 한 명 들어오셨어.
한 명 있어? 오, 아, 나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나갔어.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모범 택시 온다.
택시! 택시, 택시!
하이파이브 하지 말래.
<laughs> 자, 이제 무전을 듣고 짐벌 갔다 와야 되겠다.
손님이 너무 없다.
도윤이, 혁진이, 영재형, 그리고 그냥 저 하나, 어린애 하나, 알파이, 알파이.
그니까. 영재형. 어린애 또 있어? 아, 그래. 오, 환영합니다. <laughs> 한 명 들어.
환영합니다. 자, 보드크로스 대회
카빙마트. <laughs> 아, 진짜 웃겨.
현재 본선 진행 중입니다.
유튜브로 했어?
어?
유튜브로 했어?
유튜브에서 라이브.
인스타로 해야지.
아니, 인사.
인스타로 해야 사람들 보지.
10명이 들어오셨어요.
우와, 대박.
와.
갑자기? 자, 이제 다음 경기 누구죠?
빅 파이널.
초등학교?
20, 뭐 23, 22 뭐 이렇게 나옵니다. 빕 넘버. 자, 내려옵니다.
선수인 것 같아, 선수.
자, 결승전이라고 합니다.
일반부는 8,
20번 때면 누구지?
선수.
여자애 무슨 자 알아요?
남자 초등부요.
20번 때면?
남자 초등부.
남자 초등부 결승이랍니다. 남자 초등부 결승. 자, 학부모님들 잘 봐주세요. 남자 초등부 결승. 스피드하게.
오, 23명이셔.
3명?
응. 어, 내려온다.
자, 내려옵니다.
어, 간격 차이가 좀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간격이 비슷비슷비슷해.
어, 와, 잘 탄다.
자, 오늘 눈이 오는 날씨라서 베이스가 분명히 좀 느릴 편인데, 와.
빠르지 않을 거. 오! 이거는 뭐 특별한 일 없으면 무조건 1등.
특별한 일 없으면 1, 2, 3, 4등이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어, 왜 이렇게 잘 타?
자, 1번 주자, 2번 주자, 3번 주자, 쭉 4번 주자까지.
어, 귀여워. 어떡해. 1등.
자, 1등, 2등, 3등, 4등이 결정되었습니다.
<laughs> 옐로우가 1등 했어? 저거 빕도 되게 부끄러워, 오빠. 빨간 빕 입고 창피해, 막. 얼마나 부끄러운지 알아?
초등 1, 2?
네.
<laughs>
남자야?
네, 방금 3, 4.
아, 방금 3, 4.
아니, 예선 1등 했는데.
초등 1학년, 2학년부랍니다. 초등 1, 2학년부 결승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 작년 마지막 때 5등 했는데.
초등부?
초등 1, 2학년.
1, 2학년.
아까는 초등 3, 4학년이었대.
아, 1, 2학년 더 귀엽겠다.
그러니까 엄청 귀엽겠다, 애들. 요만해가지고.
진우 모빌 타고 올라갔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그 끝이야.
끝인 것 같은데.
아, 진짜 그거를 못 찍었네.
그럼 2등이었나 봐. 아, 내가 찍었어, 영상.
아, 그래.
응.
그게 결승이었어?
그게 결승이었나 봐.
그러니까 다시 안 올라간 거 보니까
어, 내려온다. 어, 간격 차이가 큰데? 어, 3명 엄청.
1등만 보이고요. 한참 뒤에 2등 내려오고 2등 뒤에 3등 붙어서 옵니다.
지금 저 돌고 있는 저기가 엄청 재밌더라고.
4등도 차이가 좀 나네요. 자, 1등 빕 넘버가 보이지 않습니다. 빕 색깔이 보이지 않아요.
와우!
와, 점프 잘합니다.
자, 두 번째 점프. 자, 압도적으로 green bib, green bib이 압도적으로 1등으로 올라옵니다.
아, 귀여워.
빨간 bib 2등, red bib 2등.
하잖아.
애기라.
자, blue bib 3등. 자, 마지막.
못 들어왔나?
마지막 없나요?
세 명 끝이.
자, 이렇게 초등 1, 2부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예선 탈락하신 이지훈 선수, 오늘 코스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끝낸다. <laughs>
<laughs> 자, 창피한가 봅니다.
오빠 그래도 한 30명 있어요. 아니네, 10명으로 줄었.
네. 이지훈 얼굴 보고 다들 도망가셨습니다. 휘팍 3대 미남 얼짱.
헐.
<laughs>
아,
무슨 소리야? <laughs> 대결, 대결.
저의 현재 위치는 호크2 중간에서 내려오는 걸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양상이 전혀
자,
콜이가 알파인 콜인데 그거.
이
옆에는 게이트 트레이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혁빈 선수. 자, 조영재 선수.
아니야. 도윤이야, 도윤이.
아, 그래.
김도윤?
김도윤 선수.
아! 자꾸 쇼폴 쳐.
그거네. 저 각이 부족한 걸 어떻게 해야 알까?
인터해야 돼.
어?
인터해요. 그리고 쟤는 전혀 탔던 애가 아니라서 아예 전향을 탈 줄 몰라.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지금
아니, 덕으로도 갈 수는 있잖아.
두 발 다 안 주려고 하는. 그러니까 카빙, 그러니까 기울기를 모르는데 다운을 하는 거야.
그니까 기울기 없는 상태에서 자꾸 다운하는 걸 고쳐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아까부터 계속 안고 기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살짝만 앉아.
지금 부 무슨 부예요? 안 왔어요? 오케이.
기울이고 앉아.
그게 지금 잘 안 되는데.
자, 다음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곧 선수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와, 눈이 진짜 많이 오네.
눈이 엄청 많이 옵니다. 눈이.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눈이 훨씬 많이 오고 있습니다.
거의 비 수준.
아까 오전에는 함박눈도 왔었는데 지금은 함박눈은 아니고요.
온다!
자, 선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초등부?
모르겠어. 무슨 분인지 모르겠어.
여자 같은데?
여자?
속도가 안 나네, 점프대에서.
아, 그러네요.
지금 눈이 자연설이 있어서 눈이 속도가 안 날 거야.
붙은 게 아니라 속도가 안 나네. 두 번째 미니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애기네, 아직. 남자 애기.
와, 자세 엄청 좋습니다. 포지션이 엄청 좋아요.
<laughs> 이 애기 보고 미니래. 진짜 <laughs> 비슷해.
자, 김민희 대문한테 일릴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사죄.
가자, 가자!
화이팅! 미니 독감 걸렸다던데?
지금 컨디션이 안 좋더라.
그래서 민이 아까 만나서 잘, 민이야 잘했어!
<laughs> 끄덕끄덕만 해. 말을 못해.
말 안 하더라고, 일부러.
아니, 목소리 안 나오더라고. 어제 잠깐 얘기했는데.
어제 만났는데 이러고 헤어졌어.
응. 맞아. 나도. 미니야, 어디, 목욕탕 갔다 왔어?
몇 번이야?
그랬더니, 막 이러더 뭐라고?
번호 좀 들어봐요. 번호.
이번에 무슨 부입니까?
중등 남자. 중등 남자요.
오케이.
운동 남자 빅파이널.
중등 남자 빅 파이널 진행합니다. 중등 남자 빅 파이널.
아, 지금 저쪽에서 찍고 계신 거구나. 저 뒤에 킥 있는데.
어디?
여기 뒤에 킥 있는데. 보드크로스 저쪽에서 이렇게 찍고 계신 거야.
아,
그럼 남자 일반부는 아직 안 했단 소리잖아.
어, 맞아. 마지막이야. 맨 마지막이야. 남자 이거.
선수분은 먼저 끝내버리고.
중등 남자.
그래서 모빌 타고 그냥 리프트 타고 올라오라고 했을 수도 있겠네.
아니야, 무조건 태워.
아,
태운다고.
자, 선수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점프대 잘 죽여줍니다.
그러네. 오빠 말이 맞네. 속도가 안 나네.
어, 속도가 안 나.
자, 압도적으로 오니까 자세를 낮추지 않고 그냥 편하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다음 선수. 자, 블루 빕 2등. 자, 다음 옐로우 빕 3등. 자, 마지막 그린 빕 4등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초반에 넘어지셨다고, 미끼로.
걔네 다 파크잖아.
아, 진짜?
자, 피니시를 통과하는 모습입니다.
용복 오빠인가? <laughs> 아니지? 안 올라갔지?
네, 강지원 군은 안 내려오고.
자리를 지키는 중.
물 먹기 싫은 거지.
그냥 원한데? 원한 거 같은데?
관우.
아니네.
관우? 맞지, 관우지?
어떻게 해서 글로 내려온 거야?
네?
다 글로 내려온 거야.
서포트했어, 서포트 위에서.
남자 일반부 아직 안 하는 거지?
여자 먼저 할
여자?
얘가 아직 안 끝났어, 저스?
안 했나 보네.
그리고
여자 결승도 할 거래요.
5대5 아니고 그 MTB 종목이
위에 상황 좀 알려주세요.
위에요?
너 고글 안에 눈 많이 들어갔다.
방송 중. 아, 네. 아.
출발했어요?
모르겠어. 무전이 계속 끊겨갖고 출발한 것 같은데.
현재 휘팍에는 눈이 어마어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무슨 경기, 무슨 경기?
아직
아직?
남자 일반부인 것 같아.
남자 일반부 예상된답니다.
아마추어.
빅파널, 세미파널. 그러니까 세미가 아니라 저기 순위 결정전도 하죠.
네, 선수가 많으면.
그렇죠.
남자야?
자, 내려옵니다. 남자 아마추어 일반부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순위 결정전인지 빅파이널인지는 모르겠어.
오빠 찍고 있는 거죠? 오, 승훈이다.
찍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남자야.
찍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맞아?
맞아, 2등
박빙이에요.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1, 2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화이팅! 더 밟아! 아, 승훈이 마지막에 밀렸어.
세미파이널이래.
아, 역전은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2명 올라가는 거지? 2명 올라가는 거야?
아니, 스몰 파이널. 5, 6, 7등.
5, 6, 7, 8.
5, 6, 7, 8.
방금 정한이었지?
아,
너 왜 이렇게 느려?
위에서 실수했어요? 아, 좀 치워라.
전화.
5, 6, 7, 8이었구나.
순위 결정전이야?
네.
이제 결승이야?
어쩐지 보영이가
자, 이제 남자 아마추어 일반부 결승 진행하는 듯 합니다.
승훈이 6등이네.
보영이 형.
그러면 영만이 세미파이널에선 1등 한 거야?
조용히.
아, 그렇게 해야 5등이구나.
아, 5, 6, 7, 그것도 팀이 다 하시네.
이제 그럼 재훈이랑 보영이랑 걔네들 내려오는 거잖아, 맞지?
네, 맞아요.
또 누구 내려와?
이지훈이 알 건데?
아, 이름 몰라? 알 것 같은데.
재훈이 결승 갔어?
갔을걸?
얘는 이쪽에 있는데.
몰라, 그래서 형 지금 진짜 한 방에, 한 방에.
왠지 승훈이가 내 목소리 들은 것 같은데.
한 방에 와리가리.
밟아, 밟아.
밟아 했는데 갑자기 빡 미끄러졌어.
<laughs>
한 방에 와리가리. 진짜
아니, 왜냐면 제가 무게빨이 있기 때문에 모르거든, 마지막에.
그럴 수 있지. 하긴 그렇지. 모르지.
너무 선수인데. 알지 모릅니다. 이러고 진짜 데크 한번 작살났었어.
코스 중간에 이렇게 관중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도 형 오늘 못 하려다가 다 몸 생각해서 안 봤어. 누가 이렇게 안 돼.
아, 사람이 있어요, 근데?
네, 있습니다.
죄송.
<laughs> 그리고 이게 스트리밍이 저희 영상으로 남기 때문에요.
삭제해주세요, 삭제해주세요. 아, 빅파이널.
저 지원이 누구잖아. 얘기 좀 해줘. 나 부른다.
파이널.
자, 남자 아마추어 일반부 빅 파이널 진행합니다. 빅 파이널.
저기 게이트 이용자분들의 커플레이어 들어왔는데 탈락자분들이 자꾸 게이트로 들어오신답니다.
근데
내가 내려가서 얘기할게.
아니 여기서 체크하고 내려보내. 여기 잡아서.
아, 여기서? 아, 지금 여기서?
여기로 내려오니까 체크하고 위에 안 내려올 때 내려가라고. 자, 내려오고 있습니다. 역시 결승전답게 다닥다닥 붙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모르는데?
오,
빠른데?
아, 찍어주고 싶은데 늦었어.
지금 부피가
고영이 2등?
자, 순서 좀 얘기해 줘 보세요.
너무
아니야.
역전! 오! 와, 마지막에 역전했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1등 누구야?
뭐야?
고영이 1등?
고양인 것 같은데?
아, 고영이 형 1등.
야! 피니시 게이트 안으로 자꾸 들어온대요. 못 들어오냐. 밀어 들어왔어요. 저 끝이야. 끝났어, 경기.
끝났어?
끝이야?
여자 한 명 더 남았어.
끝났어. 아마 끝난 거야.
여자부 안 남았어?
내가 아까
아, 진짜?
다 끝났어.
아, 게임 끝이야? 아, 자, 게임이 마무리가 되었답니다. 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경기 남았어요? 하나?
모르겠어요. 여자 아마추어 안 내려온 것 같은데.
여자 아마추어 경기 없다 그러던데 위에서?
아까 초반에 했어요, 초반에. 어, 맞네.
아마추어 여자.
아니야, 지금 내려온대. 아마추어 여자.
누구? 아마추어 여자 일반부 마지막 경기인 것 같습니다. 제 순위 결정전도 하고 저것도 할 거 아니야.
어.
알았다. 야, 저 이런 거야, 진짜. 가르치면
순위 결정전이 빅 파이널이에요?
빅파이널.
빅 파이널이랍니다. 빅 파이널. 여자 아마추어 일반부 빅 파이널.
지금 진행하는 대회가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저 다시 카빙마트 활동하냐? 카빙마트 활동하는 중이야?
한 명 들어왔다가 막 10명, 막 들어왔다가 한 명, 세 명.
3명.
아까 30명까지 있었어. <laughs>
<laughs> 아까 두어 달릴 땐 그래도 30명이었어.
나 달릴 때?
어, 멋있게 쫙 갈 때.
그런 거야.
<laughs>
늘 끌고 다니는 뭐 이까지.
자, 내려옵니다.
그봐.
선수 보여요. 1등하고 2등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러네.
3등, 4등이 아직 내려오지 않아요.
아, 둘이 부딪혔나 보다.
위에 뭐 충돌이 있었거나 어떤 뭐 이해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민인 것 같지 않아?
자, 여자 결승전.
아니네.
자, 누굴까요, 과연?
와, 부딪혔나 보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파이팅!
화이팅! 자, 두 번째 2등 옐로우 빕. 삐끗했는데 잡아줬어요. 밸런스가 매우 좋습니다. 자, 3등 선수, 4등 선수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떤 선수가 저쪽 우리 게이트 보고 들어와가지고.
넘어졌나 보네. 미니 넘어졌나 봐. 미니야. 둘이 부딪혔나 본데. 파이팅!
화이팅!
<laughs> 손 살짝 들.
네, 포기했어요. 네, 기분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기분 상해. 김민희.
자, 마지막 4등 선수. 자, 화이팅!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까 어떤 선수가 밑에 내려와서 나한테 자기가 지가.